자, 반갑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런 상승 무엇 때문인지는 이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그 뭐 트럼프 저녁 만찬 소식 있잖아요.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되기 이전부터 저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렸었고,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파일 안에는 아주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이미 미리 받아가 보셨던 분들은 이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고, 이번 상승에 대한 수익 오롯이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는 파일이 바로 이 파일인데요. 당신만 모르는 급등코인 극비소스라는 파일입니다. 오피셜 트럼프 관련 내용뿐만이 아니라 현존하는 알트코인, 밈코인 등등 코인 종목 가릴 거 없이 사십 종 이상의 종목들, 미발표 정보들만 들어있습니다. 그에다가 더불어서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 타점까지 깔끔하게 종목별로 정리를 끝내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파일 하나만 받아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피셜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피셜 트럼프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원화마켓 상장 공지가 떴었던 그날, 아직 상장되기 전이죠. 제가 부랴부랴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왜냐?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고. 절대 이건 매수하면 된, 안 되는 종목이라고 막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어요. 물론 뭐 단기적으로 한 십 퍼센트 먹고 빠지는 사람이라면 괜찮겠지만 난이도가 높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에 차라리 투자를 하시는 게 안정성, 수익성 측면에서 좋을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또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 어 뭐 상장 전이건 상장 이후에 올라갔을 때건 어쨌거나 이 오피셜 트럼프를 가지고 굉장히 전도 유명하는 밈코인이니 백 배 이상 올라가니 십만 원, 백만 원 이상 올라갈 것이니 이런 이야기를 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손절을 해야 된다. 그 사람을 손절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면 누가 봐도 설거지 냄새가 풀풀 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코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왜 여러분들께 추천, 매수 추천을 했을까요? 첫 번째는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거나, 두 번째는 정말 여리, 여러분처럼 코린이 분들, 코인에 대해서 아예 문외한인 사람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 오피셜 트럼프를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시킴으로써 그들이 얻어가는 이득이 있는 사람들, 이 세 가지 부류 중 한 부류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꼬라 박아버린 차트를 보면서 아직 늦지 않았다, 올라갈 수 있다라는 희망 고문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세 부류 중 한 부류의 인간일 테니 손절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상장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하락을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 여기와 여기 두 번 정도 제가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상승까지 세 번의 수익을 가져다 드렸죠. 앞으로도 오피셜 트럼프는 이런 식으로 대하셔야 됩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 들어가거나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미리 입수했거나 짧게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어, 소통방 이야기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건물주 프로젝트 실시간 무료 소통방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 일체 없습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오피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음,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파일들, 정보들을 어, 가장 최신 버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다는 거, 실시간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사 하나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오피셜 트럼프 관련 기사죠. 이런 내용들이 이미 다 파일 안에는 기재가 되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코인 많이 사면 백악관 만찬에 초대한다. 한마디에 트럼프 밈코인이 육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이야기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이름을 딴 가상화폐에 투자한 상위 이백이십 명을 다음 달 자신 개인의 골프클럽으로 초대해서 저녁 만찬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럼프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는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삼 일 트럼프의 밈코인은 공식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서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초대장이라며 오피셜 트럼프를 가장 많이 보유한 이백이십 명과 트럼프 대통령이 비공개 만찬을 갖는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참석자의, 참석자의 선정 기준은 이벤트를 공지한 이십삼 일부터 다음 달 십이 일, 오월 십이 일까지 평균 오피셜 트럼프 보유량이 많은 투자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순수히 보유 코인 수로 등수를 매겨서 실시간으로 이제 leaderboard를 통해 공개를 하고 있고요. 이 기간에 일 등부터 이백이십 등을 결정해 초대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사 비용을 포함해서 교통, 주차, 팁, 만찬 비용 모두 참석자 부담입니다. 만찬은 다음 달 이십이 일에서 백악관에서 차량으로 사십 분 거리에 있는 트럼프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비공개로 진행을 합니다. 초청자들 가운데서 상위 투자자 스물다섯 명은 만찬 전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는 환영 행사, 그리고 백악관 브이아이피 투어에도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인범, 비제이 인범이 어제 이십오억 원치를 매수했습니다. 어, 벅스코인의 설립자라고 할 수 있는 인범은 자신의 프로젝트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대규모 투자를 강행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이십삼 위 정도에 등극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인범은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오월 십이일까지 대략적으로 이 주 이상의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leaderboard 이십오 위 이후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를 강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가격이 좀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거나 이런 소식들을 통해서 돈을 벌어가면 되니까 참고하시고, 어, 이런 정보를 통해서 저가 매수 시세가 나오면 수익 실현하는 방향으로 수익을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밈코인 측은 더 많이 보유할수록, 더 오래 보유할수록 순위가 높아질 것이라며 매수를 독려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소식이 퍼지자 만찬에 참석하려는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가격이 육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 개당 구 달러 선에서 거래되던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가격이 십삼에서 십사 달러 선으로 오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원화 기준으로는 만 칠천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을 앞둔 지난 일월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를 발행했습니다. 코인 급등은 트럼프 일가의 직접적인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된 사업체가 트럼프 코인을 상당량 소유하고 있다. 토크노믹스의 팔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가격이 오를 때마다 적어도 장부상으로는 대통령 개인이 이익을 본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이 코인 사업에 투자하는 대가로 백악관 출입을 제한하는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하나 살펴봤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남들이 모르는 한 발 빠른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사실은 이번에도 입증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정보들 제가 제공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오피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